Mr. Lee Jae-myung to take the floor.
네, 먼저 정상회의 준비를 위해서 애써주신 라마포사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인류의 일환 남아공에서 G20 정상회의가 최초로 열리게 된 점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이번 정상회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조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여러분, 지금 전 세계가 저성장, 불균형 등 복합적인 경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대로 격차와 불균형이 심화되면 이웃은 물론 우리들 각자의 미래조차 장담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격차와 불평등을 완화하고 기회의 문을 넓혀서 함께 잘 사는 길로 가기 위해서 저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해법을 제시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지속적 성장을 위해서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성장 잠재력이 큰 분야에 자원을 집중 배분해서 부를 창출하고 또 부채 비율을 줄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대한민국은 인공지능 등 미래 성장 분야에 투자하여 총생산 증가와 장기적 부채 비율 감소를 도모하는 성과 중심의 재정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개도국 경제는 과도한 부채 부담 때문에 성장을 위한 투자 여력이 제한되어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습니다. 개도국들이 당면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부채의 지속 가능성 강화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앙골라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지적이 타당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를 위해서 아프리카 협력 프레임워크 이행 등 G20의 다양한 노력에 적극 동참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 성장 잠재력 제고를 위해서 예측 가능한 무역 투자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세계 무역기구의 기능 회복은 우리 모두의 이익에 부합합니다. 대한민국은 내년 아프리카에서 개최되는 WTO 각료회의의 성공을 위해서 적극 협력할 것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선도해온 투자 원활화 협정이 내년 WTO 각료회의에서 공식 협정으로 채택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개도국 성장을 위해서 개발 협력의 효과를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부산 글로벌 파트너십 포럼을 통해 개발 효과성 제고 방안을 지속 발전시켜 왔습니다.
대한민국이 다자개발은행 개혁 로드맵 평가 보고 체계 채택도 주도했던 만큼 앞으로도 다자개발은행 개혁 노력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개도국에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회원국과 긴밀히 협력할 것입니다. 동료 여러분, 지금 우리는 지속 가능한 미래로 함께 나아가기 위해 연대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G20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책임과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모두가 기회를 함께 누리는 포용 성장을 추구하여 소외되는 국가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sir.